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검찰 특활비 내역 받은 시민단체 칠십사억 넘게 증빙자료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연합뉴스에서 보면은 네, 검찰 특활비 내역 받은 시민단체가 칠십사억 넘게 증병, 증빙자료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재직 때 자료도 두 달치 일부가 누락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서울지검장 시절 특활비 기록도 무더기 사라졌다, 뉴스타파에서 어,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이거 국민들이 에, 집중적으로 이 관찰을 하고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의 이천십칠 년 일월에서 오월 특수활동비 기록이 모두 사라졌다. 예, 윤석열 지검장 이천십칠 년 유월에서 칠월 에, 특활비 수령증 사십오 장이 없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엉터리 합계 금액 적힌 특활비 서류에도 윤석열 도장 날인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특수활동비 개혁 요구 높았던 시기에 윤석열 지검장 특활비 관리가 엉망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일단은 이 특활비를 폐지해야 된다라고 저는 줄곧 외쳐왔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이 다 국민 세금이거든요. 그래서 특활비를 없애고 에, 선결제를 받고 후 에, 집행할 수 있는 그런 예산제를 모두 적용을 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예산 범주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게끔 해야 한다라는 거죠. 이게 십 원 한 푼이 국민 세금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피땀 흘려가지고 낸 세금인데 이런 게 잘못 쓰인다 또는 허투루 쓰인다, 이거는 있을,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네, 파란 박스에 실려나온 윤석열 검찰 특활비 판도라 상자 열리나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예, 기대를 했어요. 네, 이거 특활비 폐지해야 된다라는 목소리 끊임없이 외쳤는데 국민들이 관심 가져야 됩니다. 엠비엔 뉴스에서도 시민단체의 검찰 특활비 자료가 누락됐다. 네, 검찰은 편향된 주장이다 반발을 하고 있는데 이거 특검해야 됩니다. 특검. 그래서 국정조사 실시하면서 특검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이 특검을 통해서 이것도 지금 에, 복사본으로 줬는데 이 복사하기 전에 그 스캔한 그 분, 그 부분, 예, 그 부분을 다 압수수색해가지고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네, 구내식당 영수증은 잘 보이는데 검찰 특활비 내역 곳곳이 텅 비었다라는 거예요. 엠비씨 뉴스에서도 네, 전하고 있습니다. 네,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전했어요. 돈봉투 열어봤더니 백지 검찰 특활비 내역 구멍이 예, 숭숭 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예, 국민들도 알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검찰 특허, 특활비 공개하랬더니 일만 칠천 쪽 복사해서 준 검찰. 이 복사해서 줬다 그러는데요. 이거 에, 특검해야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이거 뭐 누가 이거 어떻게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 사회 곳곳에 신뢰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이 심각한 문제고, 앞으로는 국민특검 발의제를 해서 국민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은 에, 국민특검에, 에, 국민특검을 위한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이거 특검을 해야 돼요. 이거 특검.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시민단체 검찰 특활비 자료 누락 법률 위반이다. 대검은 성실 제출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명확하게 밝혀야 됩니다. 네, 이천십칠 년 대검 특활비 칠십사억 집행 기록이 없어졌다. 무단 폐기 의혹 뉴스타파에서 전하고 있어요. 네, 검찰 특활비 베일 벗는데 경찰은 공개 못한다 이러고 있는데 이 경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경찰청장, 검찰총장은 국민 직접 선출제를 하고 국민 직접 해임제를 통해서 국민들이 관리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는 국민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국민 오십만이 동의하면은 국민 투표에 붙일 수 있는 결정권을 국민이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우리 국민들이 깨닫지 못하면은 이거 계속 국민들이 고생해서 세금 내봤자 위에서 헤쳐먹고 어, 여러 가지 이리저리 빼돌리고 하면은 국민들은 계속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시민단체 검찰 특활비 증빙 자료 일부 존재 안 한다. 지침 법률 위반이다. 예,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이거 명확하게 예, 밝혀야 되고, 이 또한 예, 국정조사를 빨리 진행하고 특검을 실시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게 다 진영 논리가 아닌 국민들 입장에서 어떤 것이 국민에게 이익이 될 것인가, 어떤 것이 국가에 이익이 될 것인가 라고 판단하고 우리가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